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외국에서도 놀라는 한국의 기발한 불매운동 방법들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에 반발하는 자발적 국민의 움직임으로 한국의 불매운동이 연일 강화되어 가고 있는 가운데 외신에서도 한국의 불매운동에 관한 보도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에서는 마치 상부의 명령을 받은 듯한 군인과 같이 빠르게 움직인다며 한국의 일사불란한 불매운동에 대한 다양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자발적이지만 국민 전체가 동시에 몰아치듯 불매운동을 하는 것은 SNS와 같은 정보 공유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국인 특유의 힘을 모아 단번에 해결하는 군중심리가 작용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불매운동 트렌드는 불매운동의 효과나 브랜드 리스트의 정리는 대략 끝난 상태로 직접 오프라인 매장 현황을 전하는 등 다양한 모습을 보입니다. 네티즌들은 이제 실시간으로 불매운동 대상 매장에 사진을 찍어 올리면서 사람이 몇 명 정도 들어가 있더라, 매장이 생각보다는 붐비더라, 이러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불매운동이 잘 이루어지나 일종의 감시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불매운동이 잘 이루어지고 있으면 좋아요 등의 추천을 받으며 급속도로 공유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러한 내용은 개인 미디어 유튜브 등을 통해서 직접 매장에 방문하여 사람이 없는 내용을 다루기도 하는 하나의 컨텐츠로도 자리 잡았다는 소식입니다. 한 네티즌은 A사의 오프라인 매장 사진을 올리면서 이 브랜드는 일본 100%의 지분 회사인데 사람들이 많아 붐빈다며 누군가 1인 시위라도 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는 불매운동을 하자고 하더라도 불매운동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웠으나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매우 쉽게 상황을 공유하고 서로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불매운동 브랜드 리스트를 간단하게 카드뉴스로 제작해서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무료로 배포하는 개인 봉사자들의 활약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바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일본의 브랜드를 발굴해서 리스트화하며 의류나 맥주뿐만 아니라 건강식품이나 의약품도 불매 리스트를 만들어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불매운동이 이제 일종의 놀이와 같은 성격을 띈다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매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온라인상에서 그 효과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끼리 기쁨을 공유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매장에서 근무한다는 A 의류 브랜드 직원은 정말 매장에 손님이 없어서 옷 정리를 하느라 쉴 새 없이 바쁜데 이자는 매장에 들어오는 물량도 없고 미안할 정도로 근무량이 줄었다며 불매운동 효과를 체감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은 그것을 인스타와 같은 SNS에 사진을 올리지 않는다는 샤이 재팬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일본 여행을 다녀오고 인증샷을 올리면 네티즌 간의 악플이나 자신을 알던 지인에게조차도 창피하여 공개할 수 없다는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신이 일본 브랜드 제품을 구입해도 되도록이면 주변의 눈총 때문에 공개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똑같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한편 네티즌들은 어디까지나 불매운동은 적대적인 게 아니라 보복 조치로 인한 반발 소비 행위라면서 강요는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다만 더욱 효율적으로 장기간 진행할 것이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